아침에 뭐가 있으려나? 아침을 먹으러. 아침. 이번에는 일부러 짧게 짧게 여러 군데서 묵어보고 있습니다. 좀 귀찮아요, 근데. 코가 막혀가지고. 날이 너무 습하고 오늘은 너무 더워가지고 낮에 뭐 못할 것 같은데 일단 마사지 받고. 마사지? 또 걷다 보니까 선선한 것 같아서 점심을 올드시티 조금 바깥쪽 지역을 한번 탐방을 가봐서. 중고책방이다. 중고책방. 아, 너무 더워가지고 활동 포기입니다. 일단 맥주부터 마시겠습니다. 오. 와우. 창이 약간 카스 느낌이면은 싱하는 약간 하이트? 하이트 느낌? Tastes like a 하이트 beer. 여기는 지순 책임이 알려준 맛집, 두 번째 맛집. 항아리 치킨, 전 삼겹살. 한국인 사이에서 유명한 맛집이라고 했는데 테이블도 항아리입니다. 여기 치킨 반 마리. 이번엔 돼지고기. 오, 아주 상당히 잘 먹었습니다. 침대랑 침대가 이렇게 고급스럽지? 테라스도 있는 것이죠. 발 마사지. 아이 맞다. 비가 와요. 비가 더 많이 오기 전에 마사지 왔다가 좀 졸았습니다. 자, 오늘도 또 왔습니다. 간단하게 먹으러. 저번이랑 똑같은 메뉴로 다시 한번. 밥 먹고 망고에 이거 소금하고 뭐지? 이거 뭐? 이건 제가 보는 과일 중에 제일 싼 것 같아요. 10바트. 이렇게. 수박도. 걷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이스크림 샀습니다. 옷도 파네. 새거가 바로 빈티지다. 초록색은 뭐지? 아, 라임.
11시. 아무도 없는 길을 따라 숙소로 일어났습니다. 오. 아침은 바로 앞에 있는 커피집. 뭔가 지금 시원한 바람 부는데 기분이 좋다. 시원해. 시원해. 에스프레소를 시켜봤습니다. 에스프레소. 간단하게 토스트. 토스트. 맛있게 먹었다. 12시. 아침 먹고 쉬다가 뭐 컨디션이 안 좋은데 우선 밥을 지난번 갔던 맛있었던 국수 먹어보겠습니다. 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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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수. 오늘 메인은 사진을 많이 찍으려고 카메라가 또 갖고 나왔습니다. 카메라. 구름이 조금 있는데도 너무 더운 것이 아니겠어요? 맛집인가? 줄 서 있어요. 이제 중국 사람들 많을 것 같아요. 계속 오토바이들 보니까 오토바이 다시 타고 싶어져요. 오, 색이 이쁘다. 와, 이거 완전 클래식한 느낌. 이쁘다. 일단 밥 먹고 여기 와서 좀 쉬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비어가 있기 때문이죠. 타이누들 맛집. 맛집을 판단하는 방법은 현지인의 포장이 정말 많다. 맛집의 기준. 포장을 많이 한다. 이것도 포장. 이것도 포장이요. 레몬차 국수도 나왔습니다. 투아 투아 투아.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거의 다 먹으니까 나왔어요. 얌마마.
맛있게 먹었다. 설거지 수준? 밥을 아주 맛있게 먹고 좀 휴식을 취할 겸. 아, 이렇게 그늘이 있어가지고 진짜 좋죠. 문제다, 문제야. 지도 보니까 근처에 공원 있어가지고 일단 공원 가서 좀 그늘에서 좀 시간 보내다가. 오, 머리스타일 멋있다. 오늘 오후에 메인 활동 사진 찍기. 찰칵 찰칵. 치앙마이, 치앙마이, 치앙마이. 치앙마이의 소방차는 이스즈. 오, 여긴 가와사키 매장이다. 오, 엔듀로 바이크. 저 안에는 닌자. 와, 바로 공원은 여기인 것이죠. 아, 시원하다. 그늘이라 그런지 바람이 솔솔 부니까 시원해서 좋다. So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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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Oh no. 이런 barbershop들이 많이 보이는데 가볼까? 문제다, 문제. 맥주랑 먹으려고 이것도 시켰습니다. 맥주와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귀엽다. 아, 진짜 좋다. 야, swimming pool. It's like a swimming pool. 수영하고 좀 쉬다가 좀 old city 밖에 지역으로 한번 탐방 왔습니다. 여긴 뭐야? 뭔가 먹을 만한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그냥 뭐 적당하게 하나 때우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번 건 오이 샐러드. 먹어볼까? 복싱. 먼저 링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가 진짠데 아까 괜히 엄한 짝퉁으로 할 뻔했습니다. 오.
Elbow 빵, 빵, 빵. It's like a 옹박. 12시. 배가 고파서 street noodle 요 새벽까지 하는 데 있어가지고 바로 여기 clear했습니다. 지금 국수를 잘 먹고 숙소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거리.